감바스, 그냥 볶지 마세요. 레스토랑 맛내는 비법 공개. 꿀팁만 알면 집에서도 완성됩니다. 필요한 재료는 간단해요. 2인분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새우는 중간 크기 10마리에서 12마리 정도, 마늘은 6쪽에서 8쪽, 올리브 오일은 약 100ml 정도, 페페론치노 한두 개 또는 건고추 한두 개, 파슬리는 티스푼으로 1작은술, 소금은 티스푼으로 2분의 1 정도, 우유는 200에서 300ml 정도, 바게트는 6에서 8조각. 선택 재료로 파프리카 파우더 반 스푼 추천. 꿀팁 1. 마늘기름 만들기. 마늘은 6에서 8쪽 정도 준비해서 얇게 썰고 찬 올리브 오일에 넣고 약불로 시작. 팁. 이때 마늘은 너무 얇으면 금방 타므로 1에서 2mm 정도로 써는 게 좋아요. 오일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바삭할 때까지 볶되 색이 갈색 이상 되면 쓴맛 납니다. 향만 끌어낸 뒤 불 끄는 타이밍이 핵심. 꿀팁. 새우 손질 팁. 새우는 소금과 우유물, 물과 우유 비율 1대1에 10분 정도 해동, 비린내 제거 완벽. 기름 식기 전에 넣어야 속살이 탱탱하게 익어요. 꿀팁 풍미업 재료. 페페론치노 대신 건고추도 오케이. 파프리카 파우더 한 꼬집이면 레스토랑처럼 색감 향까지 낼 수 있어요. 플레이팅 팁. 불 끈 뒤 파슬리 뿌리고 바게트 구워 함께 내세요. 감바스 오일에 빵 찍어 먹는 맛은 진짜 일품이에요. 감바스는 이제 새우볶음이 아니라 감성 요리. 2부에선 남은 오일로 감바스 파스타 꿀팁까지 이어집니다. 구독하시고 이어서 확인하세요.